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윤나의 말마음 상담소예요. 이것은 우리의 말과 마음의 건강을 돌보는 곳입니다. 오늘은요, 피드백 영상 두 번째입니다. 지난번에 피드백 세 가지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누었죠. 안 보신 분은 보고 오세요. 여기? 여기? 어쨌든 보고 오세요. 네, 오늘은 나머지 두 가지 이야기 해볼 텐데요. 이 피드백 통해 나머지 두 가지를 어떻게 잘 채워 넣을 것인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 나눠볼 피드백 이야기는요, 개선적 피드백입니다. 개선적 피드백은 이름에서도 느끼실 수 있는 것처럼 문제되는 상황, 조금 더 변화가 필요한 상황에서 앞으로 잘해보자, 바꿔나가보자 할 때 하는 피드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피드백을 가장 어려워하시죠. 제가 기업 강연을 갔을 때 가장 많은 질문을 듣는 영역이 바로 이 개선적 피드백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선배야, 넌 후배야. 근데 왜 일을 이렇게 했어? 이건 아니잖아. <laughs> 이런 마음이 들 때 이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피드백을 해야 하는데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마음이 상하면 어떡하지? 요즘 MZ세대들은 피드백하면 싫어한다는데 막 이런 여러 가지가 복잡해지면서 피드백 하려다가 참고 그냥 내가 해야지 <laughs> 이렇게 뒤에서 밤을 샌다는 그런 선배들의 노고를 제가 듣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드백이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말도 정확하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상황을 바꿔야 하니까. 근데 관계도 해치지 않고 싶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거 다 잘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죠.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방법은 없어요. 없어, 없어. <laughs> 무슨 말이냐면요. 개선적 피드백을 아무리 공들여 해도요, 기분은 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찍어서 영상 올리면요, 저도 개선적 피드백 받거든요. 왜 이렇게 턱을 올리냐, 의상은 그게 뭐냐, 소리가 왜 그래, 왜 이렇게 이마 주름이 많아, 막 이런 <laughs> 피드백을 저도 많이 받아요. 예, 근데 아무리 저를 아껴서 해도요, 좀 기분은 나빠요. 예. 그러니까 모든 피드백은 내가 나름 한다고 하는 건데 그건 좀 아니야 라는 사인이기 때문에 기분은 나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든 피드백을 할 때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려는 게 목표가 되면 이 피드백은 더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건 기분 나쁠 수 있다. 기분 나쁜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이렇게 피드백을 시작해야 좀 덜 불편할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또 관점을 전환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피드백 장면에서 어떻게 말해야지? 물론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되지만 피드백을 잘하는 것보다 평소에 좋은 피드백을 주고받는 걸 잘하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제가 그 관계를 이렇게 다리에 많이 비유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랑 나랑 사이에 다리가 하나 놓여져 있는데 그 다리가 튼튼하면, 이렇게 그 다리가 건실하면 개선적 피드백이라고 하는 부담스러운 이야기를 주고받아도 이 다리가 와르르 무너지지 않잖아요. 마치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시간에 했던 지지적 피드백 있죠? 칭찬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질문도 해주고 공감하고 경청하는 이것들을 평소에 많이 하면 개선적 피드백으로 좀 마이너스가 돼도 괜찮다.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드백을 할 때요, 목표가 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개선적 피드백을 할 때 목표는요, 상대한테 어떤 가르침을 줘서 한 번에 그를 깨우치게 만드는 거? 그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후배의 입장에서 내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선배가 피드백을 할 때 어머, 저는 그런 걸 생각도 못했어요. <laughs> 네, 선배님 말씀이 옳아요. 이런 엄청난 변화를 우리가 기대하고 피드백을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좀 뚱한 표정을 갖고 뒤돌아갈 수는 있지만, 그래, 우리 선배가 저렇게 말할 때는 다 이유가 있지. 선배가 평소에 저런 말 잘 하지 않은데 그래, 마음은 상하지만 한번 더 잘해보자. 요 정도? <laughs> 요 정도 마음을 갖게 하는 것도 우리 피드백 아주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표를 조금 너무 크게 잡지 말고요. 최소한 이유가 있지? 요 정도. 요 정도로 잡고 피드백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지적 피드백에도 우리 세 가지 공식이 있었던 것처럼 개선적 피드백에서도 세 가지 공식을 소개해 드렸죠. 조금 더 긴 이야기는 우리 리더의 말그릇에서 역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개선적 피드백의 세 가지 공식은요, 우리 3S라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S는요, Se입니다. 지지적 피드백에서 컨텐츠가 있었던 것처럼 개선적 피드백에도요, See, 그러니까 내가 관찰한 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비난하거나 모욕적인 감정을 전달하지 않으려면 구체적인 내용이 있어야죠. 내가 관찰한 거, Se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 S는요, Side effect입니다. 내가 관찰한 이것이 상대에게 어떤 부정적인 영향력이 있을 수 있는지, 혹은 우리 팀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력이 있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배와 후배는요, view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뭐 아파트가 있다고 치면 5층에서 보는 view와 10층에서 보는 view가 다르잖아요. 어떻게 보면 선배는 경험과 경력이 더 많기 때문에 view가 더 좋을 수 있죠.
그러니까 후배는 그 view를 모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side effect는 그걸 알려주신다. 꾸짖는다 아니고 <laughs> 그 view를 알려주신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럼 마지막 S는 뭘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제일 나쁜 개선적 피드백이 뭔 줄 아세요? Side effect 딱 알려주고 너 믿어, 너 잘해왔잖아, 잘할 수 있지? 파이팅! 하면서 끝내는 개선적 피드백은 D. 왜냐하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꿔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계획이 빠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마지막 S인데요. 그걸 바로 우리는 사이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 방법이 잘못됐으면 다른 사이드를 한번 같이 만들어 봐야 하죠. 그래서 선배가 직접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바꾸라고, 언제까지 바꿔오라고, 어떤 방식으로 바꿔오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해 주는 것도 좋고요. 만약에 여력이 되신다면 질문하는 것도 좋습니다. 너는 어떻게 바꾸길 원해? 너 입장에서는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 라고 해서 결국 우리 개선적 피드백을 끝나고 나서 선후배가 이렇게 돌아서 <laughs> 나갈 때는요. 액션 플랜이 하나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파이팅 잘해보자가 아니라 다음에 또 같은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아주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손에 쥐고 돌아가면 그게 아주 좋은 개선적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지난번 시간에 그 댓글에 지지적 피드백 좀 남겨달라고 제가 부탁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우리 개선적 피드백 그럼 한번 달아볼까요? 네, 제가 기분은 나쁠 수 있어요. <laughs> 나쁠 수 있지만 저희 그 영상 또 구독하시면서 C, 어떤 점이 좀 아쉽게 느껴지시는지 저 비난하지 마시고 <laughs> 구체적으로 관찰하는 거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S, Side effect. 그게 어떤 부정적인 영향력이 있는지, 이게 구독자를 늘리는데 어떤 방해가 되는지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한번 적어보시고, 여기서 끝내면 저 상처만 가득이죠. 나머지는 사이드, 그러니까 대안도 좀 알려주세요. 이런 컨텐츠 한번 해보라고 제안해 주셔도 좋고, 이렇게 한번 해보라는 다양한 정보들을 좀 알려주시면 또 이 영상을 개선하는데 많은 도움이 <laughs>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개선적 피드백 다음으로 같이 생각해 볼 마지막 피드백은요. 이름도 너무 무서워요. 학대적 피드백. <laughs> 근데 여러분, 이 피드백을 하는 사람은요, 내가 널 학대한다 지금 이렇게 해서 하진 않아요. 근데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걸 나를 모욕하고 비난하고 비판한다라고 느낄 때 학대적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피드백 편을 쭉 보신 분들은 앞에서 다룬 네 가지의 피드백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학대적 피드백이라고 <laughs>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기업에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오고 가는 학대적 피드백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야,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 이건 좀 초등학교 수준 정도 아니니? 야, 이건 3개월도 하겠다. 그런 것은 피드백 하는 사람이 속상해서 하는 말이지만 상대로 하여금 모욕감을 느낄 때 우리가 학대적 피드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학대적 피드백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지지적 피드백 그리고 개선적 피드백의 공식을 잘 기억해서 조심조심 <laughs> 건너서 상대방의 피드백 통해 마음을 담아야 하겠죠. 네, 우리가 두 편의 영상에 의해서요, 5가지 피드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 피드백 통이 있겠죠? 현재 어떤 피드백이 가득 차 있으십니까? 학대적 피드백만 혹시 가득 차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럼 너무 마음이 힘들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피드백 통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의 이 통에는 어떤 피드백들이 들어가 있을까요? 우리 좋은 자극 주고받으면서 나도 살고 너도 살리는 대화를 천천히 저와 함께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예요. 또 다음 영상도 좋은 컨텐츠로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